네, 안녕하세요. 골든보이입니다. 음, 아프리카 티비와 관련해서 그동안 그 며칠 동안 좀 혼란스러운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요 처분을 금요일날 잘 했고요. 뭐 월요일날 더 추가로 오르긴 했지만 화수목까지는 잘 떨어졌습니다. 네. 이게 이제 지금 매매 복귀를 하는 건데요. 아프리카 숲에 대해서. 이게 뭐냐면 그 사분할이 있어요. 즉 바닥에서 꼭지까지 사분할로 나누면 이 투자 기법 중에 하나인데, 요 상승한 폭의 절반 내려왔을 때부터는 이제 매수한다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삼분의 일 매수요. 삼분의 일 사고, 삼분의 일 사고, 삼분의 일 사고 요렇게 하는 게 이제 매수 방법 중에 하나인데, 지금 이제 절반까지는 내려왔었군요. 근데 저는 여기까지 내려올 거라고 예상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안 산 거예요. 이게 제가 돌이켜보니까 결정적인 패착이다. 네. 이 부분이 결정적인 패착이다. 이 절반까지 하락을 했을 때 샀어야 된다. 어, 뭐 삼분의 일 내지 절반 정도는. 그게 뭐냐면 굉장히 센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기회를 줄 때 사지 않은 방법이 없다. 요때죠. 요때 아니면 방법이 없다. 이 굉장히 센 종목이기 때문에 이때는 샀어야 된다. 반이라도 샀어야 된다. 이게 제가 패착인 것 같아요. 실수했던 패착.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서라도 샀어야 됐어요. 제가 볼 때는 최소. 왜냐면 십사만 원 가는 종목이니까. 그러면 내가 십삼만 사천 원에 팔았기 때문에 이때만 샀더라도 한 이천만 원 정도는 내가 번 거예요. 비싸게 팔아서 싸게 샀으니까. 십사만 원 갈 수 있는 종목이군요. 그러면 지금 한 만 사천 원이잖아요. 만 사천 원이면 그대로만 들고 갔어도 삼천만 원 정도는 수익이 납니다. 추가로. 그래서 야, 이걸 이제 보면서 느낀 게, 저도 정말 많이 느낀 게, 아, 진짜 더 먹으려고 해서 결국은 더 수익을 못 낸 케이스구나. 그러니까 이빠이 먹으려고 하면 안 된다. 절대로. 이때는 절반 정도 들어가는 게 맞아요. 제가 볼 때는 삼천 주 생각했으면 천오백 주는 샀어야 돼요. 기회를 놓쳤죠. 한번 보죠. 복귀를 하는 겁니다. 지금 올랐어요. 못 사죠. 겁나서. 한번 하나 떨어졌어요. 자, 이때는 어떠냐.
애매한데, 음, 이때도 찬스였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십사만 원을 가는 거니까 이때라도 샀으면 어떻다? 일단은, 음, 한 천오백 원 먹을 수 있다. 천오백 정도 수익은 가능하다. 또 갔죠. 그리고 이제 튀었죠. 세 번째 높은 봉이군요. 근데 이 떨어질 생각 안 해요. 네. 일단 그래서 지금은 이미 꼬였다. 꼬였고, 음, 스텝을 지금 못 밟겠다. 지금 십이, 그러니까 이십일선에 닿으면 너무 고마운데, 그거는 장담 못 할 것 같아요. 그러면 자, 이제는 다시 정리를 하면, 십삼만 원 이하에서는 이제 산다. 네, 다시 정리하면, 왜냐면 십삼만 원 이하에서 사고, 십삼만 원 이하에서 사면 십사만 원까지 갈 수 있으니까, 네, 그 정도 먹는다. 네. 이 십사만 원은 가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제가 볼 때 진짜 이제 호재가 있으니까, 그럼 십삼만 원 이하에서는 산다. 어, 절반 천오백 주 사고 십사만 원까지 먹는다. 그래서 한 뭐 천오백만 원 수익을 목표로 이렇게, 예, 그 목표로 어떤 그런 정도, 예, 그 정도가 최선이다. 그게 안 오면 놓아준다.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서는 막 이제 더 잡으려고 하면 안 될 것 같은데, 꼭지 보다시피 올렸다 빼는 게 있어서, 얘는 올렸다 빼는 게 이제 패대기가 있어서, 예, 그 만만히 보면 안 돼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느꼈지만 십삼만 원 이하로 떨어지면 산다. 천오백 주. 이제, 이제는, 이제는 천오백 주 사고, 그 다음에 이제 지켜본다. 예, 천오백 주 산다, 무조건. 십오만 원 이하에서는 천오백 주 산다. 그리고, 음, 이거는 뭐 십, 십사만 원까지는 노려본다. 천오백만 원 버는 거죠. 예. 더 떨어지면 이제 천오백 주 더 사는 거고. 그게 제가 볼 때는 이 숲에 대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다. 그리고 정 안 되면 이제 놓아준다. 제가 고민을 좀 해봤는데, 숲은 지금 매우 강한 상태인데 그걸 제가 매칭 캐치를 못했어요. 강한 상태에서는 어, 원하는 자리까지 안 떨어진다는 걸 제가 캐치를 못했습니다. 그건 저의 실력 부족인 건 인정하고요. 지금이라도 먹을 수 있는 방법은 그게 최선이다. 그러니까 십사만 원은 무조건 간다고 봐요. 저는. 무조건 간다. 십오만 원 이상도 갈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매우 강한 구간이라서 그 정도가 최선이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 뭐 일단 수비에 대해서 좀 저도 혼란스러웠는데 정리를 한번 해보고요. 요게 뭐 혹시나 투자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